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좋아하게 됐어요. 좋아해요. 춤 연습 영상을 보고 정말 카이 선배님 멋있었습니다.
내 플레이리스트야.
<laughs> 고향 생각이 많이 나나 봐.
고향 생각?
어, 뭐야? 내 노래가 있어?
안 봐?
아직. 아, 내가 요즘에 좋아하는 거 보내줘야겠다. <laughs> 거짓말.
평소에 엑소 선배님 안무 영상이나 뮤비 영상을 즐겨봅니다. 어머니가 팬이셔서 저도 같이 좋아하게 됐습니다.
엑소를 좋아하는구나. 어릴 때부터 좋아했대. 엑소 노래도 좋아하고 춤도 많이 보네.
연습 영상 아니.
최애가 누구야? 나라고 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나만 빼고 말해줘.
응? 어릴 때.
아, 왜 이렇게 떨리지? 진짜 이거 무슨 대상 발표야? 디오 그분이 그렇게 좋더라.
카이 선배님.
아, 내가 좀 더 빨리 말을 돌렸어야 했는데 1초 차이로. 제가 좀 말을 돌리고 싶었거든요. 제가 이번만큼은 제발 나를 안 좋아했으면 좋겠는 거야. 근데 또 이번엔 답장이 빠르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왜 좋아하게 됐어? 듣고 싶으면서도 듣고 싶지 않아졌어.
어릴 때 안무 영상 보는데 너무 멋있어.
안무 영상 봤구나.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 진짜 멋있는 일이야. 이게 최애템이라고? 잠깐만, 이건 뭐야? SM 30주년인데? <laughs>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이러지 마. 엑소 굿즈야.
생선이랑 승민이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최근에 선물로 받은 것도 있고 제가 원래 엑소를 좋아했었던 것도 있어서 같이 드렸습니다.
진짜 와, 나 어떡하지? 리얼로 누군지 모르고 온 건데 엑소 플레이리스트 있었고 <laughs> 뭐 연습 영상 있고 굿즈로 그거 갖고 온 거 보고 난 진짜 세상이 나를.
내 최애 받았어. 오늘의 기분 흐린 거 팝.
내가 지금 얘랑 뭐 한 거야? 내 어린 시절도 여기 있는데? 야, 너도 귀엽고 나도 귀엽다. 굳이 내가 어린 시절을 또 보내야 되나? 여기 안에 있는데? 누군가의 귀감이 되고 꿈이 된다는 건 진짜 기쁜 일인데 뭔가 미묘했습니다, 진짜.
<laughs>
아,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어떡해. 아, 나 아, 나 아, 나
すまって。すまって。すまって。
아, 진짜 어떡해.
어, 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아마.
예. 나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아니, 왜?
아, 진짜 안 돼요. 아, 네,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진짜.
아까 보내준 사진 인터넷에 올라온 거 제가 본 거 같은데? 제가 그걸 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언제 보냐, 방송에서 보고 싶다 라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 걸로 알고 있었어요, 제가. 이게 되네요, 근데. 어땠어요?
에, 에? 또, 네, 아, 아, 네.
기다려줄게요. 제가 카톡 기다려준 것처럼.
아, 에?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에, 진짜 제 좋아했어요. 제 부모님이 SM 팬이었어서, 네, 엑소 선배님 영상 많이 보고 춤도 같이 따라하고
아, 부모님이? <laughs>
하루하루를 감사합니다
보기만 했는데 계속 감사하다는 말을 듣고 있어.
하면서 약간 축구 캠프 같은 가서,
근데 그거를 엑소 굿즈 입고 갔어요?
네, 잠옷으로.
<laughs>
<laughs> 네.
근데 가수 된 거예요? 내가 영향이 있었나? <laughs>
네. 카이 선배님도 같이 나오신다고 하셔서 카이 선배님의 신곡을 열심히 러버나 응? 도 제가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곡도 카이 선배님 곡이니까 무조건 멋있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대단한 카이 선배님한테 안무를 배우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저와 좋은 관계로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봤는데 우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아까 봤는데. 어때요? 좀 긴장 좀 풀려요?
아, 아직은.
안 풀려요? <laughs> 어떡해.
<laughs>
두 번째 보는 건데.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춤을 알려주게 됐는데
와.
<laughs> 나 진짜 나 오랜만에 이런 기분 느껴보네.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 춤 좋아하죠? 춤 잘 추잖아요.
네, 춤, 아닙니다.
아, 잘 추잖아요.
<laughs> 선배님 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도 오늘 이렇게 춤 알려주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 제가 누구 이렇게 춤 알려줘 본 게 아이돌 친구한테는 알려주는 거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오.
그래서 너무 기대가 돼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말을 놔도 돼요?
네.
그래요? 알겠어요. 나 말을 놔볼게.
네. <laughs>
<laughs> 말을 놓는 게 더 어색할 수도 있어요. 노래 한번 해볼까요? 제가 보여줄게요. 약간 이런 춤이에요.
와, 와, 감동 받았어요.
<laughs> 감동받았어요?
<laughs> 네.
<laughs>
아, 제가 원래 계속 영상으로만 봤었으니까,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네, 너무 감동스러워요.
아, 맞아요. 감동이에요? 아, 생각해보니까 본 적이 없겠다.
네.
헉? 진짜 오늘 처음이겠네, 내가 춤추는 거. 열심히 할게요, 제가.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유우시를 위해서. 오케이, 한번 보자.
하.
한 번 더?
<laughs> 아, 한 번 더 해도 돼요?
<laughs> 아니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좋아요.
해도 돼요? 아, 괜찮아요.
응, 응.
감사합니다.
오케이, 한번 보자.
서두를 필요 없어. 모든 걸 드러내지 않은 감정일수록 더 아름다워. Wait on me, baby.
파파처럼? 어떻게 하는 거야? 파파처럼 귀여운 거 해줘, 보여줘. 파파처럼 귀여운 거. 괜찮은데?
네.
헉, 고마워요, 진짜.
네, 그 편지랑.
오, 진짜 편지야?
네.
<laughs> 대박.
네.
선물 열어봐도 돼요?
네.
지금? 어, 그거 아니야? 립밤 아니야?
아니, 아니요. <laughs>
이거 선물로 한 거야.
어, 나랑 비슷하다. 나도 선물로 많이 해. 누구한테 선물했어?
친구.
어떤 친구?
전
멤버들한테 선물했나 보다.
네, 맞아요. 사실은 멤버들한테 선물을 사려고 샀습니다.
네, 음반 때 주려고 했었는데.
응. 어. 아, 진짜? 헉, 한번 볼게.
네.
어, 이거 어떡해.
<laughs> 괜찮아.
어떡해. 소중하게 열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직접 산 거야?
네.
오.
비누랑 오일?
비누?
약간 손목이나 목 뒤에 바를 수 있는.
오일? 아.
이건 저도 샀어요.
어? 약간 향수 같은 건가? 아니면 아로마 오일? 헉!
네, 아로마 오일 같은.
너무 감동이야.
네.
나 안 그래도 요즘에 힘들었는데. 이거 바르고 꿀잠 자야겠다.
<laughs>
이건 비누?
네.
대박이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미쳤다. 어, 너무 고마워.
네.
진짜 잘 쓸게.
네.
어, 민망하면 안 읽어도 돼.
아, 읽을까요?
어, 좋아, 좋아, 좋아.
네. To 카이 선배님. 안녕하세요. NCT WISH의 유우시입니다. 이번에 컴백 축하드립니다. 저는 어릴 때 카이 선배님을 보고 이 꿈을 키우게 됐습니다. 카이 선배님이 지금 여기에 안 계셨다면 전 여기에 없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몇 년이 지나도 멋있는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인사하게 됐지만 정말 좋아합니다.
어, 고마워. <laughs> 어, 진짜로 써줬네.
네.
어, 너무 고마워.
네.
컴백 너무 축하하고.
네.
내가 진짜 너 덕분에 더 활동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고마워.
네.
좋아하는 가수 후배, 선후배로 만났는데 이제 친형 동생으로 지내보자.
네. 진짜 감사합니다.
어. 어, 오늘부터.
오늘부터.
어, 오늘부터 우린 이제 형 동생이야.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콘텐츠로 이렇게 만나 봤는데 <laughs> 춤도 같이 춰주시고 감사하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저희 NCT WISH 잘 부탁드리고 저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나도 오늘 너무 만나서 반갑고 내가 나도 얘기로 많이 들었었는데 만나가지고 이렇게 같이 춤도 추고 해가지고 너무 좋아. 나 진짜 후배랑 이렇게 시간 보내는 거 처음인 것 같아. 반갑고 우리 이제 잘 지내보자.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마워. 어, 고마워.
파이팅.
활동 파이팅 하자.
네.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laughs>